2023년도 광주민예총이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민족예술제 전 장르의 정말 볼만한 거리들을 다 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는 이 자리 충분히 즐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올해는요, 공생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만납니다. 민족예술제는 매년 주제를 새롭게 정해서 시민분들과 만나고 있는 민족예술제입니다. 오늘 260여 명의 출연자들이 여러분과 함께 할 텐데요. 눈 크게 뜨고 보시면서 즐거움 듬뿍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정찬일 광주민예총 이사장님 모셔서 여러분들을 환영한다는 환영 인사말, 그리고 민족예술제가 뭔지 잠깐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민족예술제 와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 그리고 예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날씨 참 좋죠? 네, 비가 올까봐 참 걱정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비가 오지 않고 예, 또 이렇게 구름도 끼고 아주 공연 보시기에 아주 선선한 날씨인 것 같습니다. 저희 광주민예총 그동안 광주 지역 안에서 5월에 대한 다양한 예술활동 그리고 광주의 역사성과 정치성과 관련된 다양한 예술활동을 펼쳤습니다. 올해 이렇게 이곳 비엔날레 광장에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민족예술제를 개최하는데요. 우리 시민분들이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1년 동안 준비한 다양한 전시와 공연 여러분도 함께 재미나게 즐겼으면 좋겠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이제 부스 체험 보시면 이태원 참사 유가족 협의회 부스도 있고요. 그리고 강제동원 시민모임 부스도 있고, 그리고 후쿠시마 핵오염수 반대 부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곳에도 꼭 여러분들 가셔서 지금 현재 한국 사회에서 펼쳐지고 있는 다양한 여러 가지 사실에 대해서 여러분들 함께 참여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희 광주민예총이 내년에 창립 30주년입니다. 그동안 광주 지역 사회 안에서 진보운동 단체로서 30년을 활동해 왔었는데요. 여러분들 그 30주년 행사 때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모쪼록 오늘 이 민족예술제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그리고 이 민족예술제에 참여해 주신 우리 예술단체 여러분, 그리고 시민사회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시절이 어려울수록 예술이 그 큰 역할을 맡게 된다고 하는데요. 지금 여러모로 시절이 어렵습니다. 저희 정찬일 회장님께서 하셔야 될 일이 예술이 해야 될 일, 그걸 이끄시느라고 앞으로도 많은 고생하실 것 같아요. 격려의 박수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순서는 저희 광주민예총이 예술을 할 때 어떤 마음 자세로 하는지 보여드리는 퍼포먼스인데요. 저희는 시민을 하늘처럼 섬기는 그분들의 이야기를 예술로 전하는 민예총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앞에 떡하니 상이 차려져 있어요. 떡매치기를 해서 고소한 인절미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저희 민예총의 소속 단체 대표님들, 그리고 후쿠시마 원전 반대, 오염수 반대하는, 그리고 일제강제동원 사진전을 열고 계시는 일제강제동원 피해자를 대변하는 단체, 그리고 10.29 참사죠. 참사의 진실규명을 요구하고 있는 유가족 협의회, 세월호 참사 유가족 협의회 대표분들 모셔서 떡매를 쳐서요. 고소한 콩고물은 나중에 묻혀서 여러분들과 나누겠습니다. 다 나와주십시오. 대표님들 나오셔서 여기 서 있는 마이크가 있어요. 마이크에 본인들이 알리고 싶은 이야기들 하시면서 또 덕담 한마디 해주시고 떡매 치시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격려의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지역에 계신 95세 양금덕 할머니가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일본 대통령이냐 대한민국 대통령이냐 당신은 어느 나라 대통령이냐라고 물었습니다. 여러분 무슨 일인지 아시죠? 일본 전범기업이 배상해야 될 책임을 엉뚱하게도 피해국인 우리 정부가 대신하겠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용납하실 수 없으시죠? 예, 저쪽에 양금덕 할머니를 포함해서 강제동원 피해자들이 싸우고 있는 사진 전시전과 함께 굶어 죽었으면 굶어 죽었지 그 더러운 돈을 받을 수는 없다라고 하는 그 강제동원 피해자들의 용기 있는 투쟁을 응원하기 위한 모금운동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함께 관심 가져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퇴행하는 역사 여러분들과 함께 바로 잡겠습니다. 그 의지를 담아서 제가 한번 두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저희들은 지난 10월 29일 이태원 참사로 귀중한 자식과 소중한 가족을 잃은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입니다. 여러분, 안전한 사회를 원하십니까? 안전한 사회를 원하신다면 저희 12구 이태원 참사 잊지 마시고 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네, 지금 우리 현재 몸으로 느끼고 눈으로 보고 하는 엄청난 어이없는 일들이 있죠. 그중에 하나가 후쿠시마 핵 오염수 방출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우리의 바로 먹거리뿐만 아니라 앞으로 우리 미래 세대 아이들에게 굉장히 큰 문제가 되는 일들이기 때문에 우리 어른들이 나서서 지금이라도 멈추게 해야 하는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아파트의 베란다 현수막도 지금 저희가 판매하고 있고요. 또 저기 오시면 그분을 향해서 신발을 날릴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으니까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핵오염수, 후쿠시마 핵오염수 반대하는 우리 한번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핵오염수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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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반대한다. 네, 반갑습니다. 좀 전에 후쿠시마 핵오염수 반대의 목소리를 함께 나누고 있고 나눴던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저는 이곳 용봉동 용봉마을을 비롯한 북구에서 북구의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정달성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달여 전에 후쿠시마 핵오염수 반대를 위해서 헤어스타일도 이렇게 삭발을 하고 단식을 하고 하면서 주민분들과 함께 북구에서부터 후쿠시마 핵오염수 반대 의지를 주민분들과 함께 모아냈습니다. 물론 8월 말경에 이 방류가 돼서 너무 안타깝긴 하지만 30년간 방류를 한다는데 그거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방류를 그냥 지켜보기만 해야 되겠습니까? 보기만 해야 되겠습니까? 아니죠. 나라가 어수선합니다. 시국이 또한 시끌벅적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지역에서, 마을에서, 동네에서 다시 희망을 만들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북구 의원으로서 우리 주민분들과 함께 이곳 마을에서 마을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주민분들과 계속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민족예술제 또한 이곳 용봉마을에서 펼쳐지니만큼 우리 용봉동 주민분들 그리고 인근의 북구 주민분들과 함께 다시 한번 마음 모아서 후쿠시마 핵오염수를 중단시켜내는 길에 우리 시민분들과 함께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힘차게 떡 한번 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힘차게 한번 구호 한번 해보시죠. 무능력하고 무정하고 무책임한 윤석열 정권과 그의 하수인 국민의힘은 각성하라!